아, 우리 저 조셉, 이곳은 이 유명한 곳이란 걸 알았는데 한 번도 제가 와보질 않았어요.
아, 그렇죠. 공항에. 아, 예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의 어떤 십오 년 정도 된 단골집입니다.
아, 여기 바로 좀 주문을 한번 해볼까요?
예. 일단 한번 보세요. 뭐가 이게 다
아, 두레국수도 좋은데 비빔국수도 먹고 싶네요.
맛있어요. 그러면 두레 비빔 하나 시키고 곱창전골 이 인분 해서 먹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한번 해보죠.
두레 비빔 곱창전골 이 인분을 해주세요.
아, 우리가 오랜만에 촬영 근처, 촬영지 근처에 이 유명한 이 국수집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조셉이 단골이라고 그래가지고.
네. 아, 여기는 뭐 아주 사연이 있는 곳입니다.
아, 좋습니다.
예, 일단은 또 제가 돈이 많지 않을 때 밥을 살 일이 있었는데 만 원을 긁으신 거예요.
여기. 어?
만 원을 진짜. 근데 그 계산 잘못했어요. 왜 만 원만 긁었어요? 했더니 세호 씨가 사는 것 같으니까 돈 벌면 그때 와서 그냥 내라고.
어. 아니, 진짜 아무리 그래도 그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왜 이렇게 잘해주시지?
어, 진짜 되게 응원해주고 싶었대요, 저는.
진짜요?
예.
어.
양이 엄청 많아요. 아마 기대, 기대하셔도 좋아요.
그래요?
뜨끈한 국수 생각나시면 여기 오실 거예요, 아마.
그래요. 아, 죄송한데 여기 피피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니요.
예.
피피엘은 아니고요. 예, 그냥 맛있으니까. 예.
어.
누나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예.
옛날 그 얘기 했어요. 진짜 감사했어요. 일단은 네네 일단은 또 또 뭐 익어야죠.
자, 그러면 먹어볼까요?
예, 아직 아니에요.
<laughs>
어, 순간 놀랐네요.
그래요? 예. 아, 저는 그대로. 아, 또 배고파 하시길래, 예, 그냥 드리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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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당면도 그렇고 좀 익어야죠.
예.
네.
어, 이게 좀, 어, 딱 봐도 전골이, 아, 상당히 또, 예, 먹음직해 보이네요.
아, 느낌 있죠? 네.
야, 어디 한번 좀 한번 먹어볼까요?
조금만 올려드릴게요. 요거 요거.
음. 아, 조셉. 많이 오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여기는.
아, 맛있네요. 아, 이게 국물이 일단 시원하니. 예전에 그 스타의 단골집 이런 거 많았었는데, 아, 오늘은 어, 스타의 단골집이라기보다는 스타를 꿈꾸는 어, <laughs> 예, 우리 내일은 나도 스타의 맛집에 한번, 예, <laughs> 와봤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일은 나도 스타를 꿈꾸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은 아마추어인.
예, 아직은 스타가 완성형이 아닌, 예.
네. 그렇습니다. 음. 형, 이거 한번 그냥 국물 이렇게, 이렇게 들여서 드셔보세요. 진짜.
아, 아, 시원하다.
진짜 좋죠.
아, 시원해요. 아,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네요. 아, 이제 옷을 좀 벗어야죠. 아, 제가 옷을 벗는다는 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다는 거거든요. 야, 한번 먹어볼게요.
아, 아 맛있어요. 아, 담백하니 맛있네요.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여기.
아, 맛있네요.
아, 맛있다, 진짜. 항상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 배추가 엄청 들어가니까 엄청 달아요, 여기. 좋은 배추 써가지고.
배추 피피엘 하세요? 좋은 배추 얘기를 몇 번을.
그 배추가 건강에 좋잖아요.
예.
아, 단맛이 확 올라온다.
이래놓고 며칠 뒤에 홈쇼핑에서 예.
배추 팔고, 아니, 그럴 일 없어요.
<laughs> 생각할 때는 여기다가 밥 있죠?
하나만 드실래요?
밥 하나 말아가지고
밥 조금만?
그럴까요? 조금만 말을까요?
아, 아. 누나, 여기 밥 아, 따뜻하지 않은 거 있으면.
아, 이거 죄송, <laughs> 죄송한데 <laughs> 죄송한데 고향집 왔어요?
아니.
여기 고향집이에요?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내가 저 너무 편하게 했나요?
아니 좀 예. 아 이게 좀 또 방송인데 여기 사장님한테.
아, 너무 누나라고 했나요? 아,
예, 너무 누나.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야, 근데 여기는 세호가 말하는 건 다 들어주시는구나.
가져가시죠.
아, 약간 식은 밥 달라니까 약간 식은 밥을 주셨어요.
아, 고마워요, 누나.
야, 뭐 지금 약간 애교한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고마워요, 누나. 이...
아, 제가 아직 너무 어렸을 때 만난 누나라.
아니, 어렸을 때라도 십오 년 전이면은 스물다섯 정도 됐는데.
네. 아,
예. 고마워요, 누나는 좀.
약간 너무 제가 의도적이었나요? 고창
예. 아, 자, 한번 그러면 또 제가 우리 또 존경하신 자기님들.
장관을 넣어서.
아, 예, 많이는 안 넣었습니다. 근데 아, 요거 아실 거예요. 요, 요, 요 곱창전골 국물에다가.
그렇죠.
야, 근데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주 시원합니다.
아, 여기 맛있어요. 여기 국물도.
속이 확 풀려요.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
아, 맛있죠, 국물.
아, 맛있어.